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마인츠 vs 호펜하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홈팀 마인츠는 3백을 기반으로 한 3-4-3 구조에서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을 동시에 노리는 팀이다. 전방에 위치한 흘러바흐는 등지는 동작으로 볼을 지켜주면서도 뒷공간 침투 타이밍을 노리는 스타일이라 공을 발밑에 두고 버티는 장면과 뒷공간을 파고드는 장면이 번갈아 나온다. 사이드에서 움직이는 시브는 측면에서 1대1 돌파를 시도하기보다는 하프스페이스 쪽으로 안으로 파고들 어와 cutback각을 만들어주는 움직임에 강점이 있다. 이재성은 이선에서 페널티박스 앞을 넓게 사용하는 타입으로 짧은 패스와 연속적인 원터치 패스로 템포를 끌어올리며 공격의 리듬을 조율하는 역할을 맡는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원정팀 호펜하임은 포백 기반의 4-3-3 구조로 중원에서 라인을 촘촘하게 유지한 상태에서 탈압박 한 번으로 경기 흐름을 바꾸는데 능한 팀이다. 전방의 램펄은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움직이는 공격수로 측면으로 빠져나가 수비수를 끌어낸 뒤 하프스페이스의 공간을 열어주는 역할을 자주 수행한다. 중앙에 위치한 아슬라니는 압박을 정면에서 받아내도 첫 터치와 방향 전환으로 탈압박을 성공시키는 능력이 좋아 수비와 중원을 한 번에 벗겨내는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아부둘라우는 활동량과 수비 가담, 커버 플레이가 좋은 타입이라 측면으로 벌어진 공간까지 폭넓게 커버하면서 또 세컨드볼 떨어지는 지점에 먼저 도달하는 장면을 자주 만들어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호펜하임 승. 마인츠는 전방에서의 활동량과 이재성의 연계 능력으로 홈에서 승부수를 띄우겠지만 3백 뒤 공간과 세컨드볼 관리에서 드러나는 구조적 약점을 완전히 숨기기엔 부담이 크다. 반면 호펜하임은 중원에서의 탈압박과 커버 플레이, 세컨드볼 회수 능력을 바탕으로 경기 템포를 자기 쪽으로 끌고 올 수 있는 재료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 중원 싸움과 전환 속도, 라인 간격 유지력에서 우위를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호펜하임이 흐름을 선점하고 스코어까지 연결할 가능성이 더 높은 한판으로 보는 쪽이 합리적이다. 이 경기 OGC니스 vs 마르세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홈팀 니스는 3백을 기반으로 케빈 카를로스는 전방에서 등지는 움직임으로 볼을 지켜주고 짧은 연계 패스로 이선 자원들의 침투를 열어주는 역할을 맡고 있다. 보가는 좌측에서 드리블과 방향 전환이 좋은 윙어로 좁은 공간에서도 수비수를 흔들며 하프스페이스로 파고드는 돌파가 강점이다. 부다위는 중원과 측면을 넓게 커버하는 유형으로 압박 참여와 세컨볼 경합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팀의 활동량을 책임지는 자원이다. 다만 니스는 라인 간격을 촘촘히 유지하려는 의도에 비해 세트피스 수비에서 세컨드 지역 마크가 느슨해지는 약점이 반복되고 있다.
첫 번째 헤더 상황까지는 어느 정도 대응하지만 흘러나온 볼 처리 타이밍이 늦어 박스 앞 세컨볼 경합에서 밀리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원정팀 마르세유는 포백을 기반으로 한 4-2-3-1 시스템으로 점유와 전환 속도를 모두 살리는 공격적인 팀 컬러를 가지고 있다. 오바메양은 수비 뒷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스트라이커로 한번 라인 브레이킹에 성공하면 골문 앞 마무리에서 여전히 위협적인 존재감이 있다. 그린우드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볼을 잡는 순간 빠른 킥 모션과 정확한 슈팅으로 골문을 위협하는 자원으로 세컨볼 상황에서도 과감한 중거리 시도를 가져갈 수 있다. 호이비에르는 더블 볼란테 한자리를 맡아 수비와 빌드업 사이 균형을 맞추며 두 줄 수비 앞에서 세컨볼 경합과 압박 타이밍 조절을 동시에 책임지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마르세유 승 홈팀 니스는 보가와 케빈 카를로스를 앞세워 역습에서 분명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지만 세트피스 수비와 세컨드 존 관리에서 반복되는 불안 요소를 끝까지 숨기기에는 리스크가 크다. 반면 마르세유는 호이비에르를 중심으로 중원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장신 자원과 오바메양, 그린우드의 조합으로 세컨볼과 박스 앞마무리에서 상대를 압박할 재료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세트피스 한방과 세컨볼 차이가 더 크게 들어질 수 있는 만큼 이번 경기는 마르세유가 상위권 팀다운 완성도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된다. 3경기 프레스턴 vs 블랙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프레스턴은 3백 가운데 블록을 두껍게 세운 뒤 전방에서부터 묵직하게 압박을 거는 팀이다. 제 비스는 최전방에서 뒷공간을 계속 파고드는 타입이라 수비 라인을 끌어내거나 라인 사이를 찢어내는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계속 흔든다. 스미스는 윙백 포지션에서 터치라인을 따라 오버래핑을 반복하며 크로스와 cutback을 통해 박스 안으로 정확한 볼을 공급하는 역할을 맡는다. 토다르소는 중원에서 세컨드 볼을 회수하고 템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며 필요할 때는 중거리 슈팅으로 직접 마무리를 가져갈 수 있는 옵션까지 갖추고 있다. 프레스턴의 장점은 중원 숫자를 바탕으로 세컨드 볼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그 흐름을 세트피스로까지 연결하는 공수 전환의 매끄러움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블랙번은 포백을 이선에서 기술 좋은 자원들이 공을 오래 소유하는 스타일을 선호한다. 오아시는 박스 안에서 움직임이 좋은 타입이라 라인 사이 공간에서 볼을 받거나 세컨드 볼을 노리는데 능한 공격수다. 카르고보는 측면에서 1대1 돌파와 컷인을 자주 시도하며 안쪽으로 좁혀 들어와 슈팅각을 만드는 패턴을 선호한다. 시드네이 타바레스는 이선 중앙에서 패스 선택이 좋은 자원으로 전진 패스와 라인 사이 침투 패스를 통해 공격 템포를 조절하는 역할을 맡는다. 하지만 블랙번은 시즌 초반부터 수비 조직력이 불안정한 모습을 자주 노출해왔고 14경기 동안 무려 19실점을 허용하며 경기당 평균 1실점이 넘는 수치를 기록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프레스턴 승. 이 경기는 화려한 이름값보다 수비 조직력과 세트피스 디테일, 그리고 중원 압박 내구성이 승부를 가르는 매치업이다. 프레스턴은 3백과 세트피스를 축으로 홈에서 상대를 꾸준히 압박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고, 블랙번은 시즌 누적 실점 수치가 말해주듯 뒷문이 안정적이지 못하다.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집중력과 제공권 싸움에서 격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프레스턴 쪽으로 리듬이 기울어지는 그림이 자연스럽다. 4경기 발렌시아 vs 레반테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홈팀 발렌시아는 두 줄 수비를 촘촘하게 세운 뒤 측면 전개와 크로스를 통해 마무리를 노리는 스타일을 가져가는 팀이다. 다니 라바는 좌우를 넓게 쓰는 윙 자원으로 측면에서 볼을 받을 때마다 먼저 수비수 간 거리를 확인하고 cutback과 크로스를 번갈아 선택하며 상대 박스 근처에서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페펠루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는 미드필더로 짧은 패스로 흐름을 안정시키면서도 필요할 때는 측면으로 방향을 전환해 상대 수비 블록을 넓히는 전환 패스를 시도한다. 하비게라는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중원과 이선을 오가며 전방 압박과 세컨볼 경합에 적극적으로 개입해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맡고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원정팀 레반테는 5백 라인을 낮추고 두꺼운 수비 블록을 형성해 버티는데 초점을 맞추는 팀이다. 이반 로메로는 전방 1톱으로 나서며 수비에 시달리면서도 뒷공간을 한두 번 노려보는 역할을 맡지만 팀 전술 특성상 고립되는 구도가 자주 나온다. 로저 브루게는 중원과 이선을 오가며 역습 전개 시 첫 번째 패스를 책임지는 자원으로 공을 잡았을 때 빠르게 전방을 보지만 수비 시간이 길어질수록 공격 쪽 관여도가 떨어지는 양상을 보인다. 파블로 마르티네즈는 수비 가담과 라인 간 간격 조절에 참여하는 미드필더로 5백 앞에서 두 줄 수비를 정리하면서도 역습 전환 시에는 좌우로 넓게 움직이며 지원을 시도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발렌시아 승. 발렌시아는 홈 경기에서 측면 크로스와 세트피스를 꾸준히 쌓아가며 후반으로 갈수록 장신 자원들을 앞세운 공중전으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팀이다. 레반테는 5백으로 박스 안 숫자를 늘리더라도 경기 막판 세트피스 수비 집중력 저하와 마크 실수라는 고질적인 약점을 끝까지 지우기에는 부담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발렌시아가 후반 세트피스 상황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며 승부처에서 헤더 득점 한 방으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는 매치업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